11? 알았어. 하나, 둘, 셋,
저 너무 대충
11 찾는데.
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1.
거 아니야?
아, 찾는다. 우리 주혜가 어디 있을까? 뭐 뻔하지.
이거 두 개 큰 거, 두 개 큰 거, 두구, 두두, 두두,
여기 방에 뭐 쑥 들어갔겠지. 여기 뭐 깜깜한 방에 여기.
걸로 안 들어갔는데?
어?
앞방으로 들어왔어.
없네? 아! 아, 아빠 발. 아, <laughs> 너 아빠 발 쪘어. 아, 아파. 김주혜 너.
네 개.
주혜야, 예쁜 예쁜 발레 좀 춰봐.
야, 너 유튜브에서 팬시 다
찍을 거잖아.
그러니까 아빠랑 같이 춤출까?
배워야잖아.
싫어. 찍을 거잖아.
잠깐만. 아, 이거 6, 6, 6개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
발레 하는 거 우리 유튜브에 올리자, 주혜야. 어?
아, 발레복 입고.
그래, 알았어. 발레복 입고.
아니, 아직 발레복 없어.
이거랑 네 개, 이거 네 개.
발레복 없어.
알았어. 그럼 끊을게.
어딘가 들어가.
꺼낼게.
와고, 이거 두 개
아!
아, 빨리
판자나무 같은 거 두 개 판자나무.
알았어.
꺼.
끌게. 네가 좀 뒤로 갈 거지. 마무리를 해야 끄지. 뭐라고 마무리할 거야?
안녕.
그래.